저희 대표님을 좀 웃게 해드리고 싶어요 저희 때문에 늘 고생하시고 힘들어 하시는데 저희가 이번에 정말 잘 돼서 저희 대표님들과 회사 분들과 그리고 저희 다 같이 웃는 날이 있었으면 좋겠고요 또 저희가 잘 되면 저희가 잘 돼야 대표님이 장가 가신다고 하셨거든요 그래서 이번에 좀잘 돼서 대표님 장가 보내드리고 싶습니다 이정이는 네. 대표님을 웃게 해드리고 싶다고 했는데요 저 민영이는 대표님을 이기고 싶습니다. 아 이긴다고요? 아까 그러니까 저희 회사에서 네. 가장 유명한 대, 아 유명한 연예인이 저희 용감한 형제 대표님이시거든요. 아 <laughs> 네 용형을... 이번에는 저희가 진짜 열심히 활동해서 용감한 형제 대표님보다 더 유명해져서 아 네, 그래요? 소속하고 어, 싶습니다. 어, 네. 근데 용감한 형제에서 히트곡이 너무 많아가지고 아, 네. 한 열곡은 히트곡 해야지 아, 네. 역전할 수 있을 텐데. 그러면 남자분들한테는 우리 브레이브걸스가 용영보다더 인기가 많아지길 기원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네. 근데 네, 이번 앨범 준비하면서 저희가 사실상 브레이브걸스가 아직까지 큰 성과를 내지 못한 게 사실이거든요. 네. 그래서 멤버들끼리 이제 연습하면서 대표님이 자주 보러 오시거든요. 근데 네. 네, 너무 죄송한 마음이 컸고 그리고 또 감사한 마음에. 어, 대성통곡을 저희 다섯 명이 다 대표님 앞에서 <laughs> 울면서 어. 어, 사실은 안무 연습을 하다가 조금 대표님이 어, 이런 부분이 좀 부족하다 지적을 해주셨었거든요. 어. 그 부분을 또 얘기를 하다가 저희가 눈물이 다섯 명이 다 많아서 대성통을 곡 했는데 대표님께서 한 명씩 멤버 한 명씩 안아주시면서 열심히 하라고 너네 할수 있다고 어. 내가. 너네 끝까지 책임지겠다고 그렇게 말을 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했던 기억이 납니다. 저희 이번 에 앨범 놀림 정말 잘돼야 됩니다. <laughs> 저희도 대표님도 정말 마지막이라 생각하고 마지막은 아니지만요, 마지막이라 생각하고 준비한 앨범이거든요. 어, 자랑스러운 아티스트가 되고 싶습니다, 용감 형제님. 어 갑자기 생각이 안 돼. 어... 저의 라이벌은 저희의 라이벌은 네. 네, 그건 제 생각이에요. 네. 그 대표로. 여자친구분들을 꼽았습니다. 어 여자친구들. 네 이유는요. 이유는. 어 저희 사촌 동생이 어린데요. 저희 브레이브걸스는 잘 모르는데 여자친구분들이 굉장히 좋아하더라고요. 아. 어. 맨날 이제 친척집 가면 오늘부터 우리는 루소노 노래 부르고 어. 있고 춤추고 있고 근데 너너 언니 노래는 알아? 이러면 몰라요. 어. <laughs> 근데 너무 샘 나가지고 질투 나서 저희가 꼭네라이벌로네 꼽아서 저가 사촌 미동생이 몇 살이 해드립니다. 남자 남자죠 네 남자 네 남자도 있고 여자도 있는데 네. 다 여자친구를 좋아하더라고요 아 그래서. 그래요?